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문의 마스터 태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곧 일어나게 될 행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연애 혹은 결혼, 취업 등 어떤 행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셔플을 하는 동안 나에게 일어날 행운이 무엇일까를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 어떤 카드가 여러분의 마음에 끌리시나요? 마음이 가는 카드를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원석을 보고 끌리는 원석을 선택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숫자를 놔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어쩌면 Five Wands 이 카드처럼 의견의 대립 혹은 의지의 충돌을 경험하고 계셨을 수도 있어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혹은 연인과 어떤 식으로든지 의견과 어떤 감정의 충돌들을 경험하고 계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굉장히 어떤 반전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어떤 이유에선지 환경의 변화가 크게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되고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 나를 괴롭혔던 상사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다른 부서로 옮겨가신다든가 이직을 한다든가 혹은 새로운 인연을 또 만나게 된다든가 이런 식의 변화들을 가져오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보이시는 카드처럼 서로 마음을 맞대고 교환하고 있는 그런 카드가 나오는데요. 이 반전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이제는 서로 지금 연인과 함께 감정을 교류하든지 아니면 직장 동료들과 함께 뜻을 맞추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안정을 되찾고 서로 교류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평화로운 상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라클 카드를 리딩을 해드릴 텐데요. 이것은 여러분의 이 행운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하나의 조언이 될 수 있습니다. 릴리즈 카드가 나왔네요. 이것은 놓아버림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들이 삶에서 사실 많은 것들을 붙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삶에서 나는 피해자다, 혹은 희생자다, 내가 항상 당하고 있다, 뭔가 이런 식으로 어떤 감정적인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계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그런 것들을 놓아버릴 때다, 놓아버리라고 이 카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언을 참고로 하셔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있는 짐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놓아버리시게 되면 이런 의지에 충돌되는 상황에서 벗어나서 또 이렇게 의지가 정렬이 되고 평화로운 상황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일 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첫 장에는 Ace of Pentacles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소위 로또 카드라고 불리는 그런 카드예요. 여러분에게 정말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실제로 로또를 한번 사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생각지도 않던 투자에 대한 성과가 있을 수도 있고요. 평소에 내가 말을 붙이기도 힘들었던 그런 분에게 대시를 받을 수도 있어요. 혹은 여러분이 직장 내에서 승진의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카드가 바보 카드가 나왔는데요. 자, 이런 기회가 갑자기 여러분에게 주어졌지만 어쩌면 여러분들은 아직 이 기회를 제대로 소화해낼 만한 마음의 준비가, 실력이 이런 게 뒷받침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행운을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 이렇게 좀 고민하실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갈팡질팡 하거나 여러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마지막 카드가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요. Six of Wands라는 카드는 승리를 상징하는 카드예요. 어쩌면 여러분이 혼자서 혹은 주변 분들의 도움을 같이 모아서 이렇게 승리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행운을 접하고 당황하게 되실지라도 이내 곧 평온을 되찾고 이렇게 승리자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네요. 자, 이제 오라클 카드를 리딩 해드릴게요. Intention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의도지요. 여러분들은 컵에 있는 물의 절반을 보고 남아있는 물이 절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절반이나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집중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결과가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껴질지라도 자신의 강점 그리고 장점에다가 이렇게 의도를 집중을 하게 된다면 이런 당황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결국 이렇게 승리를 성취해내실 수 있다고 리딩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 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첫 장에는 Four of Swords라고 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는 휴식이나 휴지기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어쩌면 일을 그만두고 잠깐 재충전하고 있는 시기를 가지고 계신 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잠깐 휴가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수 있고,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잠시 인간관계에서 권태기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계셨을 수도 있어요. 연인관계에서는 권태기 이런 거 경험하고 계실 수도 있고요.
직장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일이 나에게 좀 지루하게 느껴지고 재미가 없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 Six of Cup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것은 누군가가 나에게 순수한 의도로 어떤 호의나 제안 이런 것들을 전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새로운 제안을 받게 되실 수도 있고요. 직장 내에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되시거나 내가 평소에 알고 지냈던 어떤 지인에게 이렇게 꽃다발을 받고 프로포즈를 받게 되실 수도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결과의 카드에 Eight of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어떤 근면하고 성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주어지는 기회와 호의들을 가지고 이렇게 성과물들을 쌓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투자에 대한 정보를 받게 되셨다면 실제로 투자를 하셔서 이런 물질적인 어떤 가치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일 수도 있고요. 새로운 분을 만나게 되셨다. 그러면 서로에 대한 어떤 신뢰도를 쌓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라클 카드를 리딩해 드릴게요. Past Life, 전생이라는 의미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전생을 믿는 분도 계시고 믿지 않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전생을 믿지 않는 분들은 나의 지나온 과거 삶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모두는 과거가 없이 현재 존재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사실은 과거 내 삶 속에서 혹은 전생에서 내가 했던 행위에 대한 결과물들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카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행했던 그런 결과물들을 온전히 내 책임으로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했을 때 나에게 새로운 흐름을 주어지고 그걸 통해서 내가 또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해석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삼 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굉장히 의미심장한 카드가 나왔네요. 데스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거 보고 놀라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가 의미하는 것은 어떤 상황의 종결을 의미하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전에 어떤 상황에 종결이 있어야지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종결의 상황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관계의 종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힘겹게 버텨왔던 관계가 끝날 수도 있고요. 내가 여태 힘들게 붙들고 있었던 일을 놓아버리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변화들이 이제 여사제 카드가 다음 카드가 나오는데요. 이 카드는 뭔가 내면의 성찰이나 혹은 지식의 습득, 지혜의 완성 이런 의미를 가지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과거의 실패 혹은 어떤 경험들을 바탕으로 인해서 새로운 지식을 추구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에 대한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고요. 스스로 내면의 성찰을 통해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실마리들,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카드는 Six of Sword라는 카드가 나오는데요. 이 카드를 보시면 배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흐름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양을 나타내요. 여러분 어쩌면 진로를 바꿀 수도 있고요. 직업을 바꿀 수 있게 되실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실 수도 있고, 어떤 식으로든지 새로운 방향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라클 카드는 acceptance, 받아들임, 수용이라는 의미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의미 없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반드시 주어지는 일이라고 먼저 수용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온전히 내가 받아들이고 수용했을 때 새로운 흐름을 탈 수 있고 또 새로운 흐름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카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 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오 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가 Ten of Wands라고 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힘겨워 보이는 카드입니다. 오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어쩌면 지금 굉장히 삶의 무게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셨을 수도 있어요. 연인 관계라면 서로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부담감 이런 것을 느끼고 계실 수도 있고요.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나에게 지금 주어진 일이 정말 죽을 만큼 힘들어서 고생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음 카드가 연인 카드가 나오고 또 Ten of Cup이라는 카드가 나오는데 이 모두가 굉장히 아름다운 카드가 나왔네요. Lovers 카드가 의미하는 것은 소통, 교류, 그리고 사랑을 의미하는데요. 연인들이라면 지금 이렇게 힘겨운 과정을 거쳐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신뢰하는 그런 흐름으로 나아간다고 볼 수 있고요. 직장인이시라면 그 전에 힘겨웠던 흐름이 지나서 동료들과 함께 팀워크를 잘 맞춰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 카드가 Ten of Cup이라는 카드는 뭐 가족의 화목, 화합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몸담고 계시는 어떤 조직 내에 굉장히 화합과 번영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직장인이시라면 직장 내에서 분위기가 굉장히 밝게 변할 수 있고, 연인 사이라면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런 힘겨운 과정을 거쳐서 사랑의 결실을 맺게 돼서 결혼이나 약혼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오라클 카드를 리딩 해드릴 텐데요. 힐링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살면서 많은 상처들을 우리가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 상처를 안고 계속 살아가게 되면 삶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지요. 그래서 기회가 주어지거나 행운이 주어질 때 그 행운들에 집중하지 못하고 자기 상처에 집중한 나머지 그 행운들을 어떻게 보면 놓칠 수도 있어요. 이 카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내면에 있는 어떤 상처들을 먼저 치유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스로를 치유하고 흐름을 받아들였을 때 사랑과 성공, 행복 이런 것들을 성취할 수 있다라고 카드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 번 카드 해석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뭔가 해결되지 않는 고민거리가 있을 때 타로문에 찾아오십시오. 제가 일 대일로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타로문의 마스터 태하였습니다.